가족과 보드게임하기 대작전. 과연 이거 가능할 것인가? 일단은 기본적으로 가족과 보드게임 하려면 조건들이 몇 개가 필요해요. 가족의 정의. 1번이 배우자, 남편 혹은 와이프. 2번이 자녀, 3번이 부모님이거든요. 장모님도 좋죠. <laughs> 장모님. 아, 처제, 형제, 형제, 자매. 형제. 아, 형제. 반려견? 배우자는 그래도 약간 폭이 넓은 편이에요. 그러니까 얘는 스펙트럼이 넓어요. 배우자는 사실 좀 우리가 얘기하는 어려운 게임을 들이밀어도 할 수가 있습니다. 이게 사실 배우자의 가장 큰 장점이죠. 다만 맞춰줘야 할 경우가 많죠. 내 마음대로 할 수가 없어요, 배우자는. 왜? 내가 사정해야 될 입장이기 때문에. 자녀. 전 물론 자녀가 없습니다만은 자녀 같은 경우에는 어리다는 게 제일 큰 문제예요. 어림. <laughs> 어림도 없지. 부모님. <laughs> 동기가 없어. 안 할라 그래, 부모님은. 형제는 굳이 같이 하고 싶지 않아요. 그래서 사실 오늘 몇 가지를 생각해 봤을 때 포인트를 요 두 개에 맞추긴 했었습니다. 요 두 개, 배우자랑 자녀. 요렇게 같이 게임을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가족과 보드게임 하기 위해서 조건. 그러니까 어떤 게임을 들이밀어야 될까? 조건 1번, 절대 <laughs> 어려우면 안 돼. 제일 중요한 거야. 절대 어려우면 안 돼. 절대 절대 어려우면 안 돼. 룰 설명 5분 이내. 보드게임 모임하고 다릅니다. 모임은 좀 어려워도 돼요. 모임은 어려운 거 시작하자마자 들이밀어도 괜찮습니다. 왜냐면 그 사람 보드게임 하러 온 사람이잖아요. 근데 가족은 아니야. 그 사람 보드게임 하러 온 사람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절대 어려우면 안 돼요. 첫 번째. 2번. 기왕이면 테마가 <laughs> 좀 밝으면 좋아요. 크툴루 금지. 살인 테마 금지. 예를 들어서 우리가 애랑 하는데 넌 이제부터 파멸로 들어갈 거야, 뭐 이런 건 안 된단 말이에요. 뭐 살인 테마, 무슨 블러디인 이런 거, 야 진짜 절대 안 돼요. 3번. bluffing류가 좋은 꼴을 못 받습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면 속이거나 뭐 협잡이 들어가거나 뭐 그런 것도 웬만하면 지양하는 게 좋은 것 같아요. 네, 시도 자체가 쉽지 않습니다. 4번. 게임, 이거 아까 위에 거랑 비슷한데 게임 시간이 길면 또 안 돼요. 무조건 1시간 이내 끊어줘야 됩니다. 제 동생이 있거든요. 여동생이 있어요. 나도 잘 모를 때 우리끼리 해보니까 재밌거든 해가지고 보드게임 같이 한 적이 있습니다. 그게 아그리콜라였어요. 그때 추석인가 설인가 뭐 그랬던 것 같아. 아이고, 뭐라는지 알아요? 아, 내가 이걸 지금 왜 하고 있어야 되는데 일하고 있어요. 제껴 제껴 제껴. 절대 안 돼. 1시간 넘어가면 안 돼. 5번. 인원.
인원은 4인을 넘어가면 별로인 것 같아요. 이렇게 사람이 많이 모이지가 않아요. 조건이 되게 까다롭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와이프라든가 가족한테 이게 안 먹히는 거예요. 이렇게 조건이 까다로운 게 이렇게 많아. 안 되는 게 너무 많아. 그러면 요런 보드게임이 뭐가 있는가? 요 조건에 가장 적절하게 맞은 적절한 게임. 텔레스트레이션, 러브레터. 아, 러브레터는 사실 난 그렇게 요새 들어서 이게 좀 회의감이 좀 있어. 이게 재밌나 싶은 생각이 되게 많이 들어. 제가 제일 처음에 적절하다고 생각했던 거는 바로 요거였습니다. <laughs> 펭귄 파티! 우리가 조건 5개를 걸었던 것에 아주 적합한, 안 어렵죠? 테마가 되게 밝고 일러스트 귀엽습니다. Bluffing 아니고 게임 시간 15분으로 딱 끝나고 4명 정도가 가장 적절한. 펭귄 파티 혹시 모르시는 분 있으신가요? 카드 게임이에요, 카드 게임. 그리고 뭐 칩 정도가 있는 구성물 끝. 귀여운 펭귄을 피라미드 모양으로 쌓는 착착착착착착. 사실 좀 인성 게임이긴 합니다. 맘상할 수 있어요. 인정합니다. 사실 이게 가족이랑 하려면 좀 져줘야 됩니다. 즐거우려면. 우리 맨날 가족이랑 할 거 아니잖아요. 아, 우리가 맨날 가족이랑 할 거예요. 어쩌다 한번 모여서 할 거잖아요. 좀 져줘요. 좀 져주고, 내가 저거를 노란색을 다 막을 수 있는지 나도 알지만 그래도 좀 열어주고, 그러면서 우리 끈끈한 가족 간의 정도 느끼고, 그래서 정말 적절한 추천할 만한 게임이 펭귄 파티, 페이퍼 사파리, 페이퍼 사파리. <laughs> 빠밤. 요것도 비슷합니다. 요거는 이제 카드 6장을 비공개로 두고 게임을 하는 거기 때문에 요거는 그래도 인성질이 물론 있긴 하지만, 아니 그러면 게임을 어떤 아무 게임도 못해요, 그걸 인성질이라고 하면. 근데 요거는 생각보다 좀 호불호가 갈리긴 하더라고요. 참세작. 근데 참세작이 게임 자체 나쁘지 않은데 애들이라고 하려면 좀 그렇지 않나요? 자녀에서 좀 걸리던데. 부모님이라든가 뭐 형제 아니면 뭐 와이프 친구 이런 쪽이라면 괜찮습니다. 다만 자녀는 안됨. 참세작 빠방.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마작. 그래서 이렇게 칩을 두고, 요거 돈이죠. 돈인 건데 칩을 두고 이렇게 패를 서로 놓으면서 족보를 맞춰가지고 게임을 즐기는, 성인 이상으로 할 때는 나쁘지 않은 게임성 괜찮거든요. 엄청 무겁습니다. 그 자녀 중 하나가 저요. 아 그래, 우리 이 방송은 지금 초등학생도 보고 있는 방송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참세작은 뺍시다. 안 되겠다. 빼고, 그게 비슷한 거라면 차라리 렉시오가 낫겠다. 렉시오. 렉시오는 크죠? 이만합니다. 렉시오는 이렇게 생겼죠. 렉시오.
안에 칩도 있고. 요것도 이만한 패가 이렇게 두꺼워요. 그래가지고 족보 만드는 포커랑 비슷해요, 이거는. 그런 느낌의. 근데 이것도 엄청 무겁습니다, 게임이. 이거 나중에 우리 이번에 명절 때 한번 가져가 보려고. 네, 엄마랑 한번 해볼까 고민 중입니다. 렉시오. 자, 적절한 게임 4번으로 갑시다. 요거 괜찮다. 티켓 투 라이드 시리즈. 뭐라도 좋습니다. 이거 T2R 요즘 크죠? 야, 이것도 정말 좋아하죠. 정말 사람들이 정말 미친 듯이 좋아하더라고요. 아주 좋은 기억밖에 없는 게임입니다. 요렇게 생긴 T2R 시리즈. 기차예요, 기차. 기차 시리즈. 그래서 기차를 이렇게 판 위에 올려가지고 이렇게 기차를 이게 땅땅땅땅 올려서 점수 먹고 하는 그런 게임인데, 이게 지도가 현실 지도랑 똑같아요. 유럽 같은 경우에는 빠방, 자, 나와 있고 유럽이죠. 그래서 이거 하면서 어떤 경우가 많이 발생하냐면, 부다페스트. 여기가 어디냐면 우리 신혼여행 갔던데. 이걸 게임 하다 보면은 꼭 가봤던 데가 나와. 그럼 이야기거리가 생겨요. 이런 추억이 되살아나는, 보면서 아 맞아, 우리 저기 갔었는데 할 때마다 이거 좀 다 여러 가지 의미로 좀 추억 돋았던 게임 중에 하나입니다. 모겔 못해. 그래, 요것도 괜찮지. 장난꾸러기 나방. 이거 카드 게임이에요. 한 사람이 이렇게 경비벌레 역할을 딱 맡고, 넌 경비벌레야. 그래서 그 사람은 다른 사람이 속이지 않는지 감시합니다. <laughs> 다른 사람들은 카드를 손에서 털어버려야 되는데 다른 건 다 버리면 돼요, 카드들을. 근데 여기 있는 나방은 카드를 버리면 안 돼. 그래서 숨겨야 됩니다. 이런 식으로. 아니면은 뭐 카드를 주머니에 넣든가. 아이 정말. <laughs> 뭐 이런 식으로. 그렇게 해가지고 손을 빨리 터는 사람이 이기는 게임. 룰이 되게 신박해요. 꽤 재밌습니다. 해보면 갑자기 생각지도 못한 거에서 카드가 막 튀어나올 때가 있어요. 이제 그런 재미로 하는. 근데 생각보다 이걸 자녀들하고 하기에는 애들 이걸 잘 못 속여요. 애들은 거짓말하면 티가 나요. 그래서 이거 오히려 어른들끼리 노는데 더 재밌었던 게임이에요. 이번에 한글명이 장난꾸러기 나방 이렇게 되죠. 6번 화이트채플도 나쁘진 않은데 이것도 참 실패 안 하는 게임이긴 한데 테마 때문에 조금 걸려요. 이것도 애기들하고 하기에는 좀 별로인 화이트채플도 쫙 해가지고 요 맵에 숨어가지고 돌아다녀서 은신처로 적당히 들어가야 되는 게임. 짠! 화이트채플. 요 화이트채플의 단점이 약간 룰이 복잡할 수 있다는 거. 요게 제일 큰 단점이거든요. 그래서 화채를 가족끼리 하려면 뭐 전에 무슨 뭐 한 칸 더 가고 두 칸 더 다 치워버리고 바로 시작해야 하는 게 훨씬 나아요. 복잡한 거 다 하지 말고 다 취소 빼버리고 그냥 바로 시작. 스코틀랜드 야드랑 같은 게임이에요. 테마만 좀 달라진. 화이트 채플에서 온 편지 7번. 아따 추천 많이 나온다.
The Mind. 사랑에 맞지 않는 게임이죠. 역시 카드 게임이고요. 말 안 하고 카드를 하나씩 내려놔야 되는 게임. 룰도 쉽고 가르쳐주기 쉽고 말을 안 한다는 것에서 상당히 재미를 많이 느끼는, 아이고, 요런 게임이 더 마인드. 더 마인드 2인 개꿀잼인데, 더 마인드 2인 개꿀잼인데. 아, 그래요? 가블리트. 가블리트도 나쁘지 않아요. 요거는 진짜 2인일 때 추천한 2인 전용 게임이거든요. 요 가블리트 요겁니다. 그래서 뒤집은 판이 나와. 얘를 올리고 올려놓고 얘를 올려놓으면 그러니까 오목이에요, 오목. 그러니까 사목 같은 건데 얘를 이렇게 잡아먹을 수 있어. 예를 들어서 얘가 이렇게 와버리면 얘를 옮겨서 잡아먹고, 이렇게 해가지고 사목이라 오목을 만드는 게임. 가블리트. 아우, 재밌죠 이것도. 8번 가블리트. 블리츠. 아, 블리츠. 맞아, 블리츠. 아, 보여줄 수가 없네 이거. 어디 있는데 어딘지 모르겠어요. 블리츠. 아, 블리츠 좋아요. 뭔가 필요한 사람한테 정말 꿀잼인 게임. 블리츠. 블리츠는 쉽게 얘기하면 할리갈리예요. 할리갈리. 할리갈리인데 같은 문양이 나오면은 거기에 서로에 대한 질문을 빨리 얘기해서 카드를 가져오는 그런 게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스탁파일 가족 게임 괜찮습니다. 사신 분들을 위해 적어놔야 되겠다. 스탁파일. 근데 조금 어려운 감이 있어가지고 이해시키는데 약간 힘들긴 합니다. 야, 요거는 약간 호불호 갈리겠다. 일단은 참고 정도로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안 될 가능성 높아요. 그러니까 그냥 가족 레벨이라기보다는 가족 레벨에서 한 단계가 더 올라간 느낌이야, 스탁파일은. 아, 카르카손? 카르카손? 카르카손. 야, 이건 안 돼, 안 돼, 안 돼. 그런 거 하면 안 돼. 그런 거 하는 거 아니야, 가족들하고. 가족들하고 그런 거 하면은 다시는 못 꺼내지도 못하는 경우가 있어요. 옛날에 우리 직장에서 참 재밌게 했던 게임이긴 한데, 카르카손을 사실 요새 너무 소개하는 데가 없긴 하다. 카르카손. 타일 놓기 게임이죠. 타일밖에 없는. 그래서 이 타일을 놓고 길을 잇고 집을 잇고 하는 그런 게임이 카르카손. 이거 재밌는데 안 한 지 오래됐네요. 네, 타일도 예쁘고 뭔가 다 만들어놨을 때 딱 나오는 그림도 예쁘게 나와가지고 우리 옛날에 직장에서 했을 때 우리 같이 했던 분들이 되게 좋아했어요. 그래서 자기 아들하고 해보겠다고 막 사가고 이랬는데 아마 안 했겠죠? 카르카손. 조금 루즈해질 수 있기 때문에 요거는 좀 규칙 변형이 약간 필요는 합니다. 뭐 예를 들어서 3개를 뽑은 다음에 하나를 넣는다든가 이런 식으로. 아, 그래, 이거 해야지. 이거 안 적을 뻔했네. 필수입니다. 이거는 있어야죠. 루미큐브. 사실 이거만큼 사람들이 좋아하는 게 없어요. 이거는 뭐 설명도 필요 없죠. 루미큐브는. 이번에 나온 루미큐브가 루미큐브 그래비티. 루미큐브 디자인의 변화밖에 없는 거니까 뭘 사도 상관없습니다. 일러스트랑 이런 거는 좀 변한 거기 때문에. 그래서 원하는 거 사시면 됩니다. 가격 보고.
보드게이머가 되면 일반인의 생각을 알 수가 없습니다. 정답입니다. 저도 몰라요. 그래서 비슷하게라도 생각을 가보는 거죠. 내 경험상 초심자들한테 들이밀었을 때 잘 먹혔던 게임이 무엇일까? 자, 이번엔 추천하는 게임들입니다. 우르르, 아우씨 무거워. 자, 이 정도 골라서 아무거나 하세요. 여기 있는 건 웬만큼 다 평타를 치는 게임들이에요. 그래서 가족들하고 게임해서 성공해보시길. 녹화는 이 정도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짠! 아우!